부터 지금 어, 이천이십일 년 그 이전에 어, 저 위에 지금 공원화가 됐지만 그 팔 차 통보 아파트라는 게 있었어요. 그게 그냥 얕은 지대로 한 그 오 층 건물이었는데 거기 관리자들을 어, 신흥주공이 먼저 신흥주공 그 자리가 지금 포레가 들어왔는데 그 신흥주공을 재건축하면서 어, 그분들을 그쪽으로 어, 아파트 분양권을 주는 특혜를 주면서 여기 네, 이전시키고 어, 여기를 더 활성화시켜서 천이백 세대의 그 행복 보금자리 주택이 어, 어, 개발을 한다는 그런 의미로서 그분들을 이전을 시킨 거거든요.
이전하고 이전시키고 개발하겠다. 예.
이사를 시킨 건데 지금 포레에 지금 다 완성이 돼서 이렇게 일반 분양 받으신 그 주민들께서는 이 녹지가 얼마나 우리 사람한테 이 공기가 중요하느냐, 어?
예.
그 옛날에 그 이야기는 그냥 묵인하고 어, 지금 음, 자기네 그 이익을 위해서 어, 녹지를 보존하자라고 굉장히 대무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그럼 이쪽에 현재 그 환경에 관한 문제라든가 이런 게 뭐 그쪽 주장은 뭐 맹꽁이가 서식한다 이런 주장들을 하잖아요.
근데 맹꽁이를 저는 어, 못 봤어요. 제가 여기를 매일같이 오르내, 오르내리거든요. 근데 맹꽁이, 개구리, 맹꽁이가 개구리죠.
좀 틀리죠. 맹꽁이랑 개구리랑.
틀려요? 개구리는 장마철에 아, 한두 마리가 뛰어다니는 거는 몇 년 전에 봤지만 최근에는 개구리도 안 보이더라고요. 근데 뭐 모르겠어요. 보신 분이 있는지.
그러니까 이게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산림 훼손과 환경 파괴를 한다는 게 이제 주된 이유거든요.
네. 그렇죠. 어, 그렇지. 그러고 이제 그분들 코레에서 이제 또 욕심을 부리는 거죠. 자기네들 일단 어, 입주를 했으니까 이 주변 환경을 욕심내는 거죠. 녹지가 좋아야 어, 지들 저, 이제 본인들도 이제 건강하고 어, 공기를 정화시킨다 그런 의미에서
그러니까 이 본시가지의 여러 가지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어, 현재 이 아파트가 들어서는 게 맞다라고 보시는 겁니다.
저는 들어서야 된다고 봅니다. 애당초 그렇게 해서 그 통보 아파트 팔자 주민들을 저쪽에 분양권을 줬기 때문에 그런 계획성을 가지고 이 시에서 그렇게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 예.
부터 지금 어, 이천이십일 년 그 이전에 어, 저 위에 지금 공원화가 됐지만 그 팔 차 통보 아파트라는 게 있었어요. 그게 그냥 얕은 지대로 한 그 오 층 건물이었는데 거기 관리자들을 어, 신흥주공이 먼저 신흥주공 그 자리가 지금 포레가 들어왔는데 그 신흥주공을 재건축하면서 어, 그분들을 그쪽으로 어, 아파트 분양권을 주는 특혜를 주면서 여기를 네, 이전시키고 어, 여기를 더 활성화시켜서 천이백 세대의 그 행복 보금자리 주택이 어, 어, 개발을 한다는 그런 의미로서 그분들을 이전을 시킨 거거든요.
이전하고 이전시키고 개발하겠다. 예.
이사를 시킨 건데 지금 포레에 지금 다 완성이 돼서 이렇게 일반 분양 받으신 그 주민들께서는 이 녹지가 얼마나 우리 사람한테 이 공기가 중요하느냐, 어?
예.
그 옛날에 그 이야기는 그냥 묵인하고 어, 지금 음, 자기네 그 이익을 위해서 어, 녹지를 보존하자라고 굉장히 대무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그럼 이쪽에 현재 그 환경에 관한 문제라든가 이런 게 뭐 그쪽 주장은 뭐 맹꽁이가 서식한다 이런 주장들을 하잖아요.
근데 맹꽁이를 저는 어, 못 봤어요. 제가 여기를 매일같이 오르내, 오르내리거든요. 근데 맹꽁이, 개구리, 맹꽁이가 개구리죠.
좀 틀리죠. 맹꽁이랑 개구리랑.
틀려요? 개구리는 장마철에 아, 한두 마리가 뛰어다니는 거는 몇 년 전에 봤지만 최근에는 개구리도 안 보이더라고요. 근데 뭐 모르겠어요.
어.
보신 분이 있는지.
그러니까 이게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제 산림훼손과 환경 파괴를 한다는 게 이제 주된 이유거든요.
네. 그렇죠. 어, 그렇지. 그러고 이제 그분들 코레에서 이제 또 욕심을 부리는 거죠. 자기네들 일단 어, 입주를 했으니까 이 주변 환경을 욕심내는 거죠. 녹지가 좋아야 어, 지들 저, 이제 본인들도 이제 건강하고 어, 공기를 정화시킨다, 그런 의미에서
그러니까 이 본시가지의 여러 가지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서는 어, 현재 이 아파트가 들어서는 게 맞다라고 보시는 겁니다.
저는 들어서야 된다고 봅니다. 애당초 그렇게 해서 그 통보 아파트 팔자 주민들을 저쪽에 분양권을 줬기 때문에 그런 계획성을 가지고 이 시에서 그렇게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 예.